안녕하세요, 채티채옹입니다. 립밤을 바르며 시작하는 영상이네요. 근데 사실 오늘 영상은 립밤이랑은 관련이 없어요. 그냥 <laughs> 제가 립밤 없이 못 사는 사람일 뿐입니다. 오늘은 3개월 동안 매일 캐스퍼와 함께한 사람으로서 캐스퍼의 장단점을 말해드리려 해요. 사실 최소 1년은 좀 타봐야 되는 거 아니냐 하시겠지만 3개월 차인 뭐가 가장 불편한지 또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아, 참고로 저는 운전 초보의 제 인생 첫 차가 캐스퍼입니다. 그럼 일단 장점부터 말씀드리면, 첫째, 경차답게 어디든 들어갈 수 있어요. <laughs> 다 아시다시피 캐스퍼는 현대의 경차예요. 그래서 아주 좁은 주차장 입구, 아주 좁은 주차 자리에 어디든 끼워 넣을 수 있어요. 저희 아파트 주차장은 주차 자리가 좀 적은 편인데, 그래서 그런지 학원 갔다가 돌아오는 11시, 12시쯤에는 경차 자리 하나가 있을까 말까예요. 근데 또 경차 자리에는 세단, SUV, 심지어 트럭도 주차를 해둬서 남은 자리는 세우면 <laughs> 내릴 수조차 없는 곳뿐입니다. 하지만 캐스퍼는 다 들어갈 수 있어요. <laughs> 어떻게든 끼워 넣으면 다 주차가 되더라고요. 저 같은 운전 초보는 좁은 노후된 지하 주차장이나 좁은 주차 자리가 좀 두려울 수 있다 생각해요. 전 겁이 없는 편임에도 불구하고 신차에 첫 차니까 어디 그거 긁어먹을까, 다른 차를 긁을까, 문콕이라도 할까 걱정 엄청 많이 하는데 경차는 이런 면에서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저는 경차를 뽑기 전에 엥? 웬 경차? 여자가 경차 운전하면 더 무시 많이 당해. 나 무시당하고 싶지 않아. 무조건 큰 차지. 경차 너무 작아. 라며 초보 주제에 코나를 뽑고 싶어 했는데, 하지만 주변의 만류에 코나를 계약 해지까지 하고 캐스퍼를 구입하게 됐어요. 결과는 성공적입니다. 둘째, 공영주차장이나 톨비 50%. 운전하면서 느낀 건데 제일 아까운 건 기름값도 수리비도 다 아니라 주차비였어요. <laughs> 어쩜 내 차 주차하는 건데도 이렇게 아까운지, 조금만 많이 나와도 카드 수수료, 대출 이자 내는 것처럼 너무 아깝더라고요. 또 톨비는 내 차로 내 기름 써가면서 내 주행거리 늘리면서 운전해서 가는데 비용을 내야 되는 게 너무 아까웠어요. 고속도로이기 때문에 빨리 갈 수 있는 혜택을 누리고 있어서 이해는 가는데 그냥 너무 아까운 거죠. <laughs> 하지만 경차는 할인이 된다는 점. 남들보다 반값에 가능해요. 아, 그리고 주차비 유류세 환급되는 경차사랑이라는 카드가 있더라고요. 저희 집은 그거를 뽑지 못하지만 그런 거 하나 발급받으면 진짜 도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세 번째, 꾸미는 맛이 있다. 금전적인 이슈로 전 아직 이것저것 꾸미고만 싶은 그런 마음만 굴뚝이지만 캐스퍼 카페 같은 걸 보니까 많은 튜닝과 내부 꾸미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도 나중엔 꼭 하고 싶어요. 네 번째, 내부가 넓다. 경차는 구형 모닝만 타봤어서 경차를 더 싫어하긴 했어요. 너무 좁더라고요, 타보니까. 근데 캐스퍼는 내부가 넓어서 불편함을 모르겠기는 해요. 자, 여기까지가 캐스퍼의 장점입니다. 아, 하나 빠뜨렸다. 취등록세가 저렴하죠. <laughs> 이제 단점을 말해보자면, 첫째, 경차라 그런지 제가 초보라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도로에서 무시를 많이 당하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앞차랑 간격을 지키면 다 끼어들고 안전거리를 안 지키면 부딪힐 것 같고, 제 개인적인 느낌일 수 있지만 아이러니합니다. 아니 근데 도대체 왜 깜빡이를 안 켜고 들어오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그 사람들은 다 뭘까요? 운전연수 다시 받으라고 하고 싶어요. 특히 서울로 운전을 한번 갔는데 서울에서는 깜빡이를 다 안 켜나 봐요. 그게 서울의 법인가? <laughs> 그 깜빡이를 켜고 들어오는 차가 열에 하나 정도 있었어요. 제발 지켜주세요. 두 번째, 오르막길 올라갈 때 힘들어한다. 막 그렇게 가파른 오르막길이 아닌데 지하차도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그런 오르막길도 허덕입니다. 나는 분명 엑셀을 밟고 있는데 속도는 점점 줄고 RPM은 점점 올라가는 마법. 이걸 보완하기 위해서 캐스퍼는 L단이 있는데 사실 안 써요. 부스터 같은 느낌이라 하길래 너무 궁금해서 한번 써봤는데 전 오히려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찾아보니까 L단을 막아둘 수도 있는 제품도 있었어요. 다른 운전자분들도 생각보다 안 쓰는 것 같아요.
세 번째, 기름을 자주 넣으러 다녀야 된다. 전 한 번 넣을 때 3만원에서 4만원씩 넣는데 기름 잔여량도 있으니까 한 350, 410 정도까지는 차더라고요. 근데 쓰다 보면 너무 빨리 닳아요. 제가 단거리로 동네만 출퇴근하는 용도로 쓰고 혹은 친구들 만나러 가도 왕복 3, 40분 정도의 거리만 가는데 동네 특성상 신호가 많고 짧아서 연비가 잘 안 나와요. 덕분에 기름 넣으러 더 많이 갑니다. 귀찮아요. 차라리 한 번에 많이 넣을 수 있으면 이렇게 불편하진 않았을까요? 네 번째, 도로가 울퉁불퉁하면 그 충격이 전부 느껴집니다. 흔히 승차감이라고 하죠. 근데 경차는 어쩔 수 없나 봐요. 도로를 다니다 보면 아스팔트가 좀 파이거나 부서지거나 하는 곳도 있고 보완해서 울퉁불퉁한 곳도 있는데 그런 곳을 피해가더라도 매번 <laughs> 피할 순 없어서 지나가게 될 때 어떤 모양으로 도로가 파졌는지 망가졌는지. 자, 이렇게 캐스퍼 운전 3개월 차에 접어든 울린이가 알려드리는 개인적인 견해 100% 장단점이었습니다. 다른 분들은 또 다른 의견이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이 정도 느낀 것 같아요. 캐스퍼 운전자분들 다른 장단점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